<Mile dizzy> vale 어, 답자. 오. 다진 찍었다. 아, 어, 우선 어 저도 솔직히 사진 녹화 한번에할줄 몰랐는데. 너무 아아 아쉬다아쉬웠데아이 어 응. 어, 아아 근데 후, 알고 보니까 저는 자면서 봤거든요. 아, 여기 어 어려워. 2시간 2시간? 아니 멀리까지 와서으 아니야, 바지가 어, 좋아. 네? 바지? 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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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지는 <laughs> 이, 그, 그. 다음 착장. 아, 착장이란 아 작작. 말이 그, 바지가 더러져가지고좀 <laughs> 좀 이렇게 만나는 게좋겠오늘 <laughs> 아아 너무 이뻐. 쑥스러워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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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웃음> 네? 아, <laughs> 아니, 그 아니라. 언니 나라도 쑥스럽겠어. 근데, 와주셔서 너무.

이거 뭐 많이 더워? 워요 재질이 안에만져보니까 기모 더라고 나랑 반글래? 나랑 방글래뭐뭐해 그런거 좀뭐뭐 벌써 할말 없어요 이리 <laughs> <laughs> 뭐, <laughs> <laughs> 아, 아 오늘 그원 이제 무대가 어. 조금 이제 좀 어두운 색이어서 아아오 벌써 멈추는... 멋있다 벌써 멋있다, 멋있다. 아 상상 멋있다 너무 잘생겼어 아니 근데 생긴거없는 <laughs> 어. 아. 그래야 잘생겨 웨이리 오늘 몇시에 일어났어? 8시 2시 아니 아니야 아니. 오늘 어 샵을 갔다 오고 있니까 11시 반오 좋겠다 11시 반에 일어났어? 네? 11시 반에 일어난 거야? 아니 안 차로 갔다 온 거야 11시 반에 눈만 떴어요 아. 11시 반에 눈만 떴고 아, 11시 아, 반에 나. 나, 나, 나. 나보다 더깨어났어 화장이 다 되어있었어? 부럽다 아, 아, 부러운데? 정말 거짓말 아니지만 샵에서 잤거든요 부럽다 작품들께서 제가 꿈을 꿨대요. 제 꿈을 꿨다는데, 먹는 꿈을 꿨대요. 아, 이제 뭐 아마 매니저 형이 찍었던 걸로 기억나요. <laughs> 제가 이제 먹는 그 꿈을 꿨는데, 입만 움직였어요. 아아아아 먹고 있던 게, 그, 그 뭐냐, 그 라자냐. 아아 시를딱 당기고 입에 넣었는데 그 쩝쩝쩝거리는 게 바깥으로 아, 보였어요. 아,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오히려 요새 좋은 일 있어? 아, 저는. 좋아보이는 게 있어요? 저는. 뭐 <laughs> 요즘 좋은 일이 좀 많죠. 네. 좋좀 정말... 네, 많이 많고 아주 많아요. 네. 얘를 해드리자면 아마 안만뭐뭐 뭐 실제로 안 맞는 날이 없을 거고, 어? 그리고 어? 무슨, 무슨 말이야? 날이 안 날이 날이 <laughs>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무는날이없 무슨 말이야? 날 시간 이 없을 거고 <laughs> 아, 만날 시간이야무거 말이야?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뭐야 무슨 말야거하이야 무슨 야야 알렸어 아, 어, 얘기했잖아 어, 어비밀게 아, 아, 처음 도전 아아 어, 드라마 찍어? 모르죠 모르죠 뭐죠 제가 뭐 예를 는뭐 예능 뭐그로그할 수도 있고 좋으면 아니야 아니야 다양하게 뭐. 많아요 근데 뭘할지 얘기 못 언제 나올 수있어요 지금 아, 찍고 있어요. 있어? 아 야, 나아마한테도 얘기 안 할게! 내가 엄마한테도 얘기 안 할게! <laughs> 야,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찍고, 있어? 찍고, 찍고, 찍고 있어? 있어? 꽃? 우와 지수야 2번 해 2번 해 이거 아 SD가 엄청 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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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고 아, 싶은데 얘기를 못해 지수야, 좀조 카메라를 끌게 이거 애들 내가... 손가락으로만 대최야 시그널 보네 아았어텔레파스 받아볼게요. 뭐하다여워 아, 봐. 받았어, 여여워 받았어, 아, 귀여워. 나, 받았어. 예, 어, 나, 어. 어, 나 받았어. 이번, 받았어. 이번 2018년 되게 재밌을 것같어요 조금 아니어도 오 뭐, 여러분들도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오 그런 시간이 될것 같아요. 기다리고 있을게. 네, 응. 기다릴게. 네.

아번 해볼게요. 야, 날아오 어, 어, 아, 다한 볼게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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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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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아. 아, 원래 우산팍이 이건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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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방. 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금. 다 잘생겼다. 멋잠다 아. 마지막. 어, 마지막은 아빠팀한 해볼게요. 잠깐아 잠깐만. 잠깐잠깐 그러면 10초, 10초. 아니야.

哎，哎，我念了